저희 집 둘째가 이유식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는 이번에 미국식으로 이유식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이게 간편해서 좋고 쌀을 매일 주지 않아도 되는 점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 오트밀 시리얼로 결정을 했는데 제가 참고한 이 웹사이트에 보면 미국 내에서 유통되는 대표적인 아기 이유식 브랜드의 비소 수치를 테스트한 결과가 나와요. 이 결과만 보자면 브랜드는 크게 상관이 없고 현미와 쌀의 비소 수치가 엄청 높은데 반해서 오트밀이나 퀴노아 같은 다른 곡물은 비소 수치가 낮은 편이었어요. 특히 오트밀이 제일 낮아서 저는 라이스 시리얼 대신에 오트밀 시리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 오트밀 시리얼을 줄 때 일단 저는 분유 일 온스를 타서 오트밀 시리얼에 섞어줬는데 별다른 비율 계산 없이 그냥 묽게 만드는 정도로만 해서 줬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숟가락을 혀로 밀어내거나 하는 건 아닌데 자꾸 뱉어내고 이렇게 삼키지는 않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소아과 선생님한테 문의를 해봤더니 아마 완모하는 아가라서 분유맛 때문에 뱉을 가능성이 높다고 다음날 물이나 모유 같은 걸 타서 다시 줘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분유 대신에 물에 묽게 개어서 줬더니 굉장히 잘 먹었어요. 보통 처음에는 어차피 아이가 잘 먹지를 못하니까 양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는데 저희 아이는 그냥 잘 먹길래 일 온스 정도를 줬고 첫 수유하고 한 시간 후에 먹였습니다. 오트밀 이후에 바로 아보카도 퓨레를 줬는데 첫날은 혹시 목이 막힐까봐 물에 조금 타서 묽게 해서 주고 그 다음날인 오 일째 되는 날에는 혼자 먹기를 시도해봤어요. 푸드 피더에 퓨레를 넣어서, 어, 그 전날 얼려놨다가 다음날 아침에 살짝 녹여서 줬는데 금세 잘 먹었습니다. 아보카도 퓨레는 특히 삶는 과정 없이 잘 익은 거를 곱게 갈아서 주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했어요. 아보카도 다음 재료는 고구마였는데 고구마도 다행히 잘 먹어줬어요. 한 재료로 삼 일 정도 먹였는데 삼 일 중 하루 정도는 스푼으로 먹이고 나머지는 푸드 피더로 혼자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유식을 먹고 나서는 물을 마시게 해줬어요. 제가 사용한 푸드 피더는 실리콘 재질의 파우치로 되어 있고 크기가 세 가지예요. 고구마 다음이 바나나였는데 바나나는 그냥 잘라서 넣어주면 되니까 정말로 간편했어요.
저는 첫째 때도 이런 걸 썼는데 피넛버터 같은 거 줄 때도 목 막히지 않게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너무 초기에는 단맛이 나는 과일을 주면 다른 걸 안 먹는다는 그런 소리도 있는데 제 경험상으로는 어차피 먹을 애들은 뭐라도 먹고 안 먹을 애들은 어차피 안 먹는 것 같아서 그냥 줬습니다. 역시나 바나나도 잘 먹어줬어요. 이번에는 배를 줬는데 배 퓨레 같은 경우는 뚝뚝 흘러내리는 물기라서 푸드 피더에 그냥 넣어주기가 어렵고 얼려서 녹여도 금방 녹아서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여기에 오트밀 씨리얼을 살짝 섞어서 푸드 피더에 넣고 얼려서 줬더니 녹으면서도 이렇게 뚝뚝 떨어지지 않아서 깔끔하게 잘 먹을 수가 있었어요. 배 다음에는 뿌리 채소인 당근, 그리고 초록색 채소 중에 시금치도 줘볼 예정이고요. 초록색 콩, 그리고 비트도 곧 시도해볼 것 같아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